이천십구 동두천시장기 생활체육대축전이 지난 구월 칠일과 팔일 양일간 진행됐습니다. 지난 오일 티클라우드 씨씨에서는 노블리스 오블리주 정신을 실천하는 제일 회 동양대학교 총장배 자선체육대회를 실시했습니다. 어르신들에게 배움의 즐거움을 선사하는 동두천 사랑나무 야학에서 제이십삼 회 졸업식 및 개학식을 실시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둘째 주 동두천시 주간뉴스입니다. 매년 종목별로 나눠서 진행됐던 생활체육대회가 올해 처음으로 통합해서 개최했습니다. 이천십구 동두천시장기 생활체육대축전 소식입니다. 생활체육 동호인들을 위한 축제의 장인 이천십구 동두천시장기 생활체육대축전이 지난 칠일과 팔일 양일간 진행됐습니다. 그동안 시장기 체육대회는 종목별로 나눠서 개최돼 왔지만 올해 처음으로 통합 개최돼 동두천 생활체육인들이 한데 모이는 대축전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동두천시 체육회와 종목별 단체가 주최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지난 칠월 일일 개소한 동두천 국민체육센터와 동두천시 종합운동장 등 시 전역에서 진행됐으며 열다섯 개 종목 생활체육 동호인 삼천여 명이 열띤 경기를 펼쳤습니다. 최용덕 시장은 대회사를 통해 동두천 생활체육 동호인들이 하나가 되어 교류하고 즐기는 축제의 장이 되길 바란다며 대회에 참석한 생활체육 동호인들을 격려했습니다. 동양대학교 대학원 동두천 캠퍼스의 글로벌 리더십 과정 일 기 원우들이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을 실천하기 위해 자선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최용덕 시장은 지난 오일 티클라우드 씨씨에서 펼쳐진 동양대학교 대학원 동두천 캠퍼스 지엘피 자선체육대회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동양대학교 대학원 동두천 캠퍼스 지엘피 일 기 주최로 지역사회의 리더로서 사회적 역할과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을 실천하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이렇게 함께 골프를 통해서 또 이렇게 우정을 돈독히 하시고 취미를 같이 하면서 소통도 하고 정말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이날 행사를 통해 관내 체육 유망주 두 명과 재학생 두 명, 총 네 명에게 장학금이 수여됐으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동두천시의 미래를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배움의 길엔 늦고 빠름이 없다고 합니다. 남녀노소 구분 없이 십팔 세 이상의 성인이라면 누구나 한마음으로 행복한 학창시절을 만들어가는 사랑나무 야학에서 제이십삼 회 졸업식 및 개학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구일 동두천시 사랑나무 야학에서는 최용덕 시장, 이성수 시의장 및 시의원, 교육지원청 관계자, 사랑나무 야학 학생 및 가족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이십삼 회 졸업식 및 개학식을 개최했습니다.
교육으로 역시 스물다섯 분이 공부하고 계시며 학력 인정.
이날 행사를 통해 스물여섯 명의 졸업생들을 격려하고 스물일곱 명의 입학을 기념했습니다.
졸업장 이천십구 다시
특히 졸업식과 함께 사랑나무 야학 합창단의 합창 공연과 학생 대표의 졸업소감문 낭독을 통한 학생들의 선생님을 향한 진심 어린
구 지역사회에 대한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로 시정
후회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신 결실이라고.
감사 인사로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나이 먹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좀 더 어렵지 않고 함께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릴 것이고요. 의회 합쳐가지고 우리 사랑나무 야학 발전하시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졸업하시고 또 졸업과 동시에 개강하시는 모든 우리 학생들한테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제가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동두천 양주교육지원청 교육장 박정기.
또한 최용덕 시장은 동두천시와 동두천시의회가 힘을 합쳐 사랑나무 야학이 보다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여름의 끝자락에 태풍이 기승을 부렸는데요. 다행히 추석 동안에는 맑고 청명한 날씨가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가족과 함께 풍요롭고 여유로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동두천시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